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제주도에 온 김에 쭈니맨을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 쭈니맨 요새 너무 핫해가지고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어린아이 몇 살이죠 지금?
이제 14살 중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 아주 어립니다. 솔직히 말해 돈 얼마 있어요?
저요? 지금 주식 투자한 거 다 해서 자산 그냥 제 재산 그냥 내 돈.
자산, 자산. 그치, 재산. 그치, 너의 돈. 내 쭈니맨 돈.
내 쭈니맨 돈이 한 5,500만 원 정도, 5,500만 원 정도, 5,500만 원 정도,
5,500원 아니고?
5,500만 원.
<laughs> 만 원인 거예요?
네.
확실하게? 아니, 왜 이렇게 돈이 진짜 많다. 사실 14살이 아니라 34살도 5,500 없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렇거든요. 근데 쭈니맨은 왜 이렇게 돈이 많아요? 잠깐만. 그러면 혹시 막 중3 때 내가 얼마까지 모으겠다, 뭐 몇 살 때 언제까지 얼마까지 모으겠다 이런 목표 있어요?
네, 일단 중학교 끝날 때까지 1억 모으는 게 목표고, 이제 고등학교 끝나기 전까지 2억, 성인 30살 되기 전까지 10억. 10억? 10억? 그 이상도 벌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목표를 정했어요?
아니, 그 이상, 그냥, 왜냐면, 원래 꿈이 커야.
그 이상
반이라도 가기 때문에 시작이 반이다.
아, 그래서 일단은 목표를 크게 잡았다고 생각하는 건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실제 그거 이상으로 달성을 할 것 같아요.
네, 좀 크게, 네.
근데 어린 나이부터 너무 돈 많이 모으고 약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돈돈거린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그래요? 돈돈거려요? <laughs> 미안해.
네.
돈돈거려 이렇게.
왜냐면은, 저는 그냥 돈이 좋으니까. 네, 그냥 돈 말고 다른 것보다 그냥 돈이 있으면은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 뭐 살 빼고 싶으면 PT 다닐 수 있고, 게임 뭐 챔피언이나 스킨 사고 싶으면 살 수 있고, 뭐 현질이라고 하죠.
아. 현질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돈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사실 봐봐요. 지금도 5,500만 원이 있으니까 지금도 현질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해요, 안 해요?
아, 저는 솔직히 그게 다 이 통장이나 이제 뭐 주식으로 들어갔거나 그런 데 다 이렇게 퍼져 있어서 들고 다니는 거는 엄청 많을 때도 그냥 5만 원?
아, 그러니까 돈을 당장 못 쓰게끔 어디다가 배치를 해두는구나.
엄마가 좀 잘 나눠. 어.
근데 본인도 거기에 동의를 했으니까 엄마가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엄마를 지금까지 따랐기 때문에 이렇게 내 돈이 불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머, 어머니 저기 자랑스러우시겠어요.
아, 네, 오늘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얘기 나 기대 못했는데 진짜. 어릴 적에 혹시 엄마가 막 돈 갖다가 막 이렇게 괴롭히고 갈구고 그랬어요? <laughs> 뭐 그런 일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왜 그래 대체?
아, 있긴 있었죠.
있었다고?
지금도 계속 말하고 있는데 일단 방 월세를 내라.
응.
네. 방 월세를
아, 쭈니맨이 머무르는 그 방, 집에 그 방 한 칸의 월세를 내라고 했어요?
방. 네.
언제? 몇 살 때?
초등학교 2학년 때 그 전인가? 아무튼 그때부터 몰라 그냥 그때부터 돈에 대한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려고 일부러 말한 건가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뭐 그 말 덕분에 돈을 벌어야 되지 않나 생각했어요.
그 어린 나이에? 응. 어. 어, 어, 어. 와, 어머니 그때 왜 그러셨어요? 진짜 그런 생각이 있으셨어요? 진짜 돈 받으려고요?
아, 진짜로 돈을 받으려고 그 월세 장부도 적은 적이 있었었고, 왜 그랬냐면 계속 뭔가 사달라고 너무 많이 요구를 했었고, 네, 그래서 돈에 대해서 알려주는 가장 좋은 방법, 현실적인 방법이 그 방세더라고요.
어. 응. 응. 응, 응.
<laughs> 네, 그래서 많이 울었어요.
본인에게 닥친 문제니까.
그때 그날 같이 계산을 하고 한 2, 3억 정도 나왔거든요.
오!
20살 때까지 제가 양육하기 위해 들어가는 돈이 3억 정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많이 울었죠.
아.
9살 때 3억이라니.
<laughs> 잠깐, 그때 마음 조금 얘기해줘봐요, 진짜.
솔직히 뭐
어.
그때는 솔직히 억이랑 만 원이랑 똑같은 줄 알았는데 엄마가 직접 보면서 공이 엄청 많은 거예요.
아. 더 몇 개 더 붙었지. 어.
한 4개인가?
어.
5개 붙으니까
어. 눈이 돌아갔어, 그걸 보니까.
네, 그냥 그때 당시에는 제가 그냥 뭐 그냥 주머니에 만 원 이렇게 꾸깃꾸깃하게 걸어 다니고 있었는데 3억이라니.
그렇죠. 어. 아, 그걸로 하여금 돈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아, 이게 진짜 serious한 문제구나라는 걸 생각했구나.
네, 좀 진지한 문제구나.
그치, 진지한 거. 그러면 그 이후에 돈을 벌려고 했을 거란 말이죠.
네.
어떤 일들을 했어요?
일단은 그 전부터 이제 뭐 미니카를 이제 서울에 직접 가서 이제 도매로 사서 이제 소매가로 파는 거를 그때부터 아빠가 그건 좀 많이 도와줘서 했었는데요.
응. 어, 서울에 가서. 어, 어.
그걸로도 한 700만 원 정도 모은 것 같고 이제 12살 때 이제 제가 그 위인전을 만화로 된 위인전을 보다가 거기에서 이 자판기 사업 같은 게 또 언급이 되니까
아, 대박. 어, 어. 그 위인전이 누구 위인전이었어요?
그게 워렌 버핏 아,
본인이 읽어서 기억이 안 나. 엄마가 록펠러 위인전이었다고 합니다.
오! 네, 락펠러.
록펠러. <laughs> 네, 발음 좋네.
네.
아무튼 그 위인전을 읽고 거기서 뭐 자판기 사업을 하는 게 나왔나요?
네, 자판기 사업을 해서 그 사람은 이제 직접 막 뛰어다니지 않아도 돈이 이렇게 가보면 있고 이런 걸 보면서 근데 자판기 사업 해야 되겠다.
어. 응. 아, 맞네. 오, 오, 오.
라는 생각을 하자마자 이제 자판기를 저희가 이제 또 제주도에 이제 여기에 이제 관광사업을 부모님이 하시는데 거기 이제 승마장이 있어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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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제 뭐 타고 난 후에 막 땀 나면은 뭐 수학여행 오면은 쫙 사가고 뭐 와서 쫙 사가고 하니까 네, 그걸로도 이제 돈을 좀 모아서 그것도 이제 주식 투자로 들어갔고
음. 아, 완전 괜찮다. 완전 괜찮다. 거기서 모은 돈을 주식 투자로.
네, 이렇게 해서 불리는 방법이 이렇게 솔직히 이 나이 돈 불릴 수 있는 방법은 뭐 주식, 또 뭐 투자, 비트코인 이런 건 비트코인 너무 위험하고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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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제 막 좀 무섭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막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우리가 투자 이렇게 하잖아요.
어, 응, 응.
주식은 이제 그 회사라는 게 있고 돌아가는 거를 보면서 미래의 가치를 볼 수 있지만 비트코인이나 그런 코인들, 뭐 도지코인 이런 거는 누구 한 사람의 말로 인해서 엄청나게 변동이 심하고 심지어 예.
그렇지. 맞아. 응, 응, 응. 오, 내가 피해 당한 사람 중에 하나야. 어,
아, 아이고 슬퍼라.
<laughs> 어, 슬퍼.
예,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회사 같은 게 없고 그냥 그 무슨 네, 그냥 진짜로 볼 수 있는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위험하지 않나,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라는 생각도 있어가지고 일단 전 주식으로 이렇게 불릴 생각이 없었지만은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주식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어, 음. 그냥 코인 그냥 맡겨놔지, 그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와, 오케이. 어. 또 사업했던 거 돈 번 것 중에 쭈니맨 그것도 있잖아요. 돼지고기 주니와우몰에서 제가 돼지고기도 사서 먹고 그러는데 그렇게 스마트 스토어도 하고 있잖아요.
아, 네. 네, 스마트 스토어도 이제 네이버로 하고 있는데 이제 돼지고기를 이제 공장에서 이렇게 가지고 와서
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어. 어? 어. 가지고 와. 어.
위탁 판매.
어, 위탁 판매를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위탁 판매를 해서 이제 뭐 고기를 이렇게 팔면은 거기에서 몇 프로를 이렇게 주는.
<laughs> 음. 근데 이렇게 어린 나이부터 돈 많이 벌면 사실 그런 게 있거든요. 어른들 사이에서 왜 누가 돈을 특출나게 턱 벌잖아? 그러면 턱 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시샘하면서.
네, 맞아요. 좀
알죠? 주님의 친구 중에 학교에서 막, 아, 쟤 돈 되게 많이 버네 이러면서 시샘하는 친구는 없어요?
알죠. 딱히 없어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오, 어,
그러면 제가 이렇게 직접 말하진 않았지만 제 유튜브를 보고 얘가 돈 많다는 걸 아는 그 친구는 제 유튜브를 홍보해 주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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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좋다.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어떤 거?
내 친구는 돈이 많다. 자랑을 하고 다녀요.
아, 오히려 든든한 친구가 되는구나.
네. 네.
오, 어,
댓글에도 보니까 니만 혼자 벌면 행복하냐, 좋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이제 뭐 구독자가 뭐 몇천 명이 됐을 때나 뭐 1만 명이 됐을 때나 이렇게 무슨 뜻깊은 날이 있을 때 이제 기부를 해요.
그래. 음, 음, 음.
이번에 어린이날 5월 5일에도 50만 원 이제 돼지고기를 제가 팔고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보육원에다가 돼지고기로 이렇게 기부를 하는 걸로 50만 원을 두 번 기부를 해서 지금 100만 원 기부.
네네네. 와, 그럼 벌써 100만 원 기부? 이 나이에 벌써 100만 원 기부했다고요?
네.
아, 이렇게 하면 실제로 싫어할 수 없겠다. 미워할 수 없겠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구독자 2만 명 되면 또 기부하고 3만 명 기부하고 5만 명 기부하고 하면서
음, 음,
구독자가 늘면 저도 좋지만은 이렇게 기부를 하면은 다른 사람들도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좋은 거니까.
음. 기부양도. 그렇네. 혹시 이런 거 어디에서 보고 한 거 아니에요? 기부하는 것도?
저는 그렇게 기부하는 데를 못 봤어요.
뭐, 아, 못 봤어. 그냥 본인이 생각해서 한 거구나. 어, 진짜 신기해.
엄마랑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해서.
엄마랑 같이 생각해서. 와,
기부할 때 좋아요.
뭐, 어떻게, 그냥, 아, 내가 누굴 도왔다. 이 마음.
아니, 이것보다는 이렇게 돼지고기를 행복하게 먹는 그런 아이들이나 뭐 그런 것들을 보면은 저도 좋고 기분이 맛있게 먹는 그것도 있고, 네, 맛있게 먹어주니까 좋고 거기도 이제 또 맛있게 먹으니까 좋고, 네, 그냥 서로 좋은 거 이것도.
어, 아이들. 응. 왜냐면 맛있는 걸 아니까. <laughs> 맛있는 걸. 어, 그렇지. 와, 그렇구나. 훌륭하다.
나 혼자 행복할 수는 없으니까.
어, 잠깐만, 나 이런, 아니, 14살 아이가 나 혼자 행복할 수 없으니까. 쭈니맨 이 마음 절대 변치 마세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쭈니맨, 마지막으로 꿈이 뭐예요? 나 너무 궁금하다.
솔직히 중학생들이 이제 게임을 좀 좋아해요, 남학생들은. 그래서 뭐 여러 가지의 꿈이 막 지나가긴 했는데 뭐 프로게이머든 뭐 옛날에는 축구선수, 로봇공학자, 요리사 엄청나게 많은 꿈이 있었지만은 이제 제일 지금 딱 하고 싶은 거는 이제 그냥
어, 와. 어? 그거는? 어, 뭐예요?
진짜로 사회로 나가기 전까지는 프로게이머 한번 해보고 싶고, 그냥 해보고 싶고 끝까지 간다는 게 아니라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예능 MC가 이제 목표죠.
우와. 어, 어, 해보고 싶어. 어. 아,
이제 중요한 게.
너무 잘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기부를 달려가는 게 제일 큰 목표지만 그 사이에 있는 그 과정들이 나의 그 돈을 모아준다랄까.
그치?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결국 내가 하는 돈 버는 이유는 그냥 기부.
기부하기 위해서.
나 혼자 행복하지 않겠다 이거.
쭈니맨을 보면서 아마 어우, 동생 같다 또는 아이고 우리 아들 같다 이런 분들을 특히 여성분들이 많거든요. 우리 이 구독자분들에게 혹시 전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이제 자식을 낳았다 하면은 가장 먼저 가르쳐야 할 게 진짜 생각해봤는데 영어예요, 영어.
어. 어. 아, 잠깐만.
왜냐면 진짜 영어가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는 이 지구의 그 콩알만한데 영어를 쓸 수 있는 나라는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경험을 하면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콩알이지, 그치? 그렇죠.
지금까지 쭈니맨이었습니다.
네, 쭈니맨이 말하는 영어와 경제의 중요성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해요.